또 쏴주고. 근데 기다리면 또 뛴다고 이번에 한번 쏴주고. 쏜 척 하면 이렇게 뛴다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이렇게 막 안 뛰네. <laughs> 이렇게 뛰면 발 차주고. 아이고.
어디 갔어? 축제야.
아, 여기 욕, 욕하는데 여기서?
축제야 여러분들. 풍악을 울려라 씨발.
조쿠먼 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풍악을 울려? 풍악을 울리다 마냐 씨발려나 이거. 잠깐 기다려봐요.
아, 욕하 이거 이 사람 저 사, 저 아니에요.
됐어. 풍악을 울려?
예. 이 사람 저 아닙니다. 예, 조쿠머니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저, 예, 저 아니에요, 이거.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씨발.
<laughs> 예, 저 아니에요. 예, 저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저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 아니에요. 예, 저 아니에요. 저거 정신질환이에요. 저 아니에요. 어. 정신질환이야, 저거. 비제이 정신질환님이에요.
저 사람이 당신이라고 한 적 없어.
예. 저 비제이 정신질환님인데. <laughs> 예. 콜린을 잡으려면 이렇게 파동권 잘 써주면 돼요.
응 고마워 시옷 비읍.
앞으로 뛸 거야. 내가 장구 계속 쐈으니까. 안 뛰네? 뛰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쏴주고 또 쏴주고 또 쏴주고 기다리고. 근데 기다리면 또 뛴다고 이번에 한번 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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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앞으로 뛴다. 쏜 척 하면 이렇게 뛴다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이렇게 막 안 뛰네. <laughs> 이렇게 뛰면 발 차주고. 아이고 안 뛰네. 상당히 침착한 친구네요. <laughs> 안 뛰, 안 뛰어. 뭐야, 이 보시야 뭐야 이거. 모르게 쏘고 또 쏘고 또 쏘고 또 쏘고 또 쏘고 기다려 이제. 한번 질러 여기서. 어, 어. 기다려 기다려. 이제 또 이제 장풍 쏘는 거지 이제 여기서부터. 다 뛴다 이제 앞으로 뛴다. 아 나이스. 깔끔하죠? 깔끔해. 이제 이런 식으로 류로 하면은 제가 상당히 가볍게 상대를 상대할 수 있어가지고 잘 봐요. 장풍 쏜 척 기다려. 이제 아까 내가 하도 많이 쐈으니까 뛰고 싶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뛴다고. 안, 안 뛰면 가서 잡아. 아, 거리 멀었네요. 뒤강 아, 이런. 질러. 아, 안 질러야겠다. 이 사람은 기본기를 깔아놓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 지를게요. 아니, 제가 이 사람이 깔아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기다려봐요. 제가 이제 이걸로 역전할게요. 제가 원래 역전의 대명사였거든요. 역전하면은 정질이었어. 이게 안, 이게 안 맞아? 아, 어, 이번 세 번째 판에 역전하는 게 원래 저였어요. 예.
이겼다! 씨발 이겼다!
이거 비제이 정신질환님이세요. 이거 저, 저 아니에요 저거.
좋았어.
비제이 정신질환님이 또 방송 옛날 많이 하셨네.
이겼다 씨발.
비, 비제이 정신질환님 방송이네요 저거.
아.
비제이 정신질환님 방송인데 정신질환님 방송이에요. 어, 이겼다. 깔끔하네요. 어. 이상한 놈이네 저거. 어. <laughs> 비제이 정신질환님 이상한 사람이야. 좋았어. 아, 비제이 정신질환님 방송 여기서 접으셨어요. 어, 비제이 정신질환님 방송 접으셨어. 어. 좋습니다. 예, 저는 저 카카오파 피디이기 때문에 <laughs> 예, 욕하는 사람 거 털지 마세요. 좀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 요새도 저렇게 무식하게 욕을 하는 사람 있나? 이게 콜린은 지금 이 장풍 있는 캐릭터 상대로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발로 차주고.
크흠, 욕쟁이 비제이분 제가 아는 누군가랑 목소리가 비슷하네요. 크흠.
저 사람이 목소리가, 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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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욕 좀 하냐?
아 김구라님, 네, 감사합니다.
어? 안 돼. 아, 그렇지. 아, 드디어 통했다. 아, 깔끔하구만. 음, 아주 좋았어. 류가 아주 깔끔하죠, 여러분들. 스파 마스터의 방송을 해야 되겠구만. 음, 마스터의 방송. 어. 류라는 캐릭이 아주 꿀잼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류라는 캐릭이. 스파 마스터의 방송. <laughs> 스파 마스터의 방송. 어, 좋았어. 아, 류, 예, 깔끔해요. 예, 류 깔끔한 캐릭이기 때문에. 아, 캔은 안 해. 남들 다 지금 마스터 꼴찌로 찍어놓고, 아, 언제 찍었냐가 중요하잖아. 내가 마스터란 것이 중요하지. 그죠? 깔끔하게. 음. 아, 류로 제가 랭매에서 예, 유저들 다 순살치킨 만드는 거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깔끔하게. 언제 갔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팬팬청님이 서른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한판충, 한판충님께서, 아, 예.
마스터 축하드려요.
삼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판충님. 뭐 제가 뭐 본의 아니게 랭매에서 이렇게 한판충을 많이 했는데, 음, 저의 한판충에 상처받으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하지만은 한판충은 제가 아니에요. 어. 한판충은 제가 아닙니다. 아, 풍하고를, 아, 또 욕 나오는데. 아, 욕, 욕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욕,
축제야. <laughs> 축제야, 여러분들.
욕하면 좋지 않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씨발. 풍악을 울려.
예, 욕을, 예, 아, 욕은 이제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예, 이 다음부터, 이 영상까지는 이제 넘어가고, 다음부터 욕 나오는 <laughs> 영상 틀면 넘어갈게요.
풍악을 왜 울리다 마냐, 씨발년아, 이거. 잠깐 기다려봐요. 됐어. 풍악을 울려.
예, 욕하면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욕하면 안 돼요. 예. 욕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씨발.
예. 예, 아, 욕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 상당히 수준 낮은 방송이네, 저 사람. <laughs> 수준 낮은 사람이야. 와. 욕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바른말 고운말 쓰세요. 상성인데 전 상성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예, 류로 지금 전 칙칙이한테 안 진다는 마인드거든요.
욕 한번 살찌게 하네. 방금 그게 경림이인가 하는 그거냐.
전 칙, 칙칙이한테 절대 안 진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아, 절대 안 진단 마인드. 예. 씩씩한 절대 안 진단 마인드. 씩씩이 안 진단 마인드라 그랬죠. 아. 정체성을 찾자님.
어, 조지태 또 백 개를. 와. 조지태님 또 백 개. 아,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 이분, 혹시 자꾸 저를 게이라고 하면서 은근슬쩍 떠보는 것 같은데, 자꾸 저를 이렇게 삐토또 하면서, 게이님, 게이님 하는데, 저를 지금 세뇌시키시는 것 같은데, 아, 저 게이 아닙니다, 정말로.
정신질환님이시네.
그 재미로 해가지고 맞추시는 분들 퀵뷰 일주일짜리 잠깐 갈까?
네. 저희 정신질환님이세요, 저거. 저, 저 아닙니다. 정신, 정신질환님이세요. 네, 피제이 정신질환 캠방.
야, 씨발, 너무, 너무 이거는 좀 약간 느낌이 너무 뻔한 그게 아니었나 좀 하네요.
네, 저희
일 대 십 각인데 이거? 이 상태에서 한 판 따기 힘들 거야.
정신질환님이시네. 네네네. 저분 아프리카 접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전에 저랑 연락했는데 요새 연락 안 하거든요. 아. 킹오브 하시면 치킨 후원 해드릴게요. 어떠세요? 아, 치킨은 아직 한 마리 있어요. 어, 아직 한 마리 있어. 아, 제가 좀 약간 퍼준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아직 한 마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정신질환님 저거 요새 방송 요새 잘 안 하시더라고. 아, 좋습니다. 킹오브 스파 좀만 더 하고 하자. 어, 스파 너무 안 했으니까. 아, 블랙 나비스님이네요. 스파 좀만 하고 하자. <laughs> 정신질환님 요새 욕 접으셨대요. 자, 가자.
어? 킹오브 구십팔 대회 있거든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킹오브 구십팔 대회 홍보 한번 할게요. 이번 판 끝나고. 자, 스파 마스터 찍은 기념으로 킹오브 구십팔 대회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마스터 갔으니 마스터베이션도 가자.
네, 킹오브 구십팔 대회 홍보 한번 할게요. 마스터 간 기념으로. 안 갔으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주말에 있는데 기다리세요. 어, 구십팔 대회 제가 예 기다리세요. 짧네. 아 잠깐만요. 이번 나가서 예 킹오파 구십팔 대회 홍보해드릴게요. 킹오파 구십팔 대회. 예, 지금 류 쓰레기예요. 어. 지금 류는 개쓰레기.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그런 캐릭터죠. 예, 잠시만요. 네, 구십팔 유엠 스팀 잘 안 해요. 저는. 저는 하면은 보통 저 뭐야 큐큐로만 하는데 요새는 큐큐가 조금 껄쩍지근한 부분이라. <laughs> 잠시만요. 가일 많이 해요. 아까 가일 되게 좋은데, 아, 잠깐 그거 홍보를 좀 하긴 해야 돼. 홍보를 하긴 해야 돼서. 아 저기 저는 포자랑 킹오브 정신질환님은 옛날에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아 참 그분 대단한 분이셨죠. 진짜 얼굴 잘생기고, 예, 욕도 잘하시고, 예, 그런 분이었죠. 아무튼 잠깐만요.
얘야? 얘 들어왔어?
잠깐만.
얘 들어왔다. 얘 들어왔어. 발기 중이네요.
아, 참 아름답네. 어, 잠깐만요. 그 이제 그 이번 주에 대회가 있을 예정인데 잠깐만요. 뭐야, 나 컴퓨터 멈췄어. <laughs> 여러분들, 나 컴퓨터 멈췄어. 어, 됐다. 어, 깜짝 놀랐네. 나 컴퓨터 멈췄어. 됐어. 응, 발, 밝기, 밝기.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됐어, 됐어.